오늘은 우리가 감사 기도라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기도의 요소라고 하면 일 단계 성경 연구를 다 마치신 분들이 여기 앉아 있으리라 믿고 있는데 네 가지죠. 찬양과 감사와 그 다음 뭘 해야 되죠? 회개해야 되죠. 그 다음 뭐 해야 되죠? 간구해야 됩니다. 세 분이 대답하신 것 같은데요. 일 단계 성경 연구 네 번째 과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네 가지, 그리고 마지막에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래서 다섯 가지로 우리가 말하곤 합니다. 찬양과 감사와 회개와 간구. 특별히 이 기도의 요소 중에 오늘 기도는 두 번째죠. 감사 기도입니다. 감사 기도. 그만큼 이 감사 기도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다음에 나오는 만큼 기도에 있어서도 사실은 우선순위에 있는 것이 바로 이 감사 기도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먼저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우리의 입술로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대하여, 그 능력에 대하여 찬양하죠. 만물의 창조주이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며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이름을 먼저 찬양하죠. 그리고 나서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이 감사 기도는 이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내 삶에 이루신 일들을 기억하며 고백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하나님이 일하셨는지 또 역사하셨는지를 기억하고 그 일들에 대해서 감사하는 기도입니다. 성경 곳곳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일들을 드러내고 또 찬양하며 감사하는 기도를 우리가 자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수많은 성경 구절들이 있지만 오늘 대표적으로 역대하 이십 장에 나타난 여호사밧의 감사 기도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호사밧의 이 감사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감사 기도의 위력을 맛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그동안 우리가 잊고 있었다면, 감사 기도를 잊고 있었다면 이제 감사 기도로 우리의 기도를 시작하며 또한 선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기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여호사밧은 유다의 네 번째 왕이었습니다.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섬기며 종교 개혁을 또 우상 숭배하는데 우상, 우상을 제거하는데 앞장섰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유다에 큰 일이 생겼습니다. 모압 자손, 암몬 자손, 마온 사람들과 함께 유다를 연합하여 침략해 들어온 것입니다.
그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엄청난 연합 대군을 이끌고 이 유다를 치러 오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 사실의 삼 절에 보면 여호사밧은 두려워했습니다. 어, 두려움이라는 것은 당연한 감정입니다. 사람의 감정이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두려움의 감정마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어, 자, 그런데 이 여호사밧은 이 소식을 듣고 심히 두려워했는데 그 두려움으로 끝내지 않았죠. 그 낯을, 그의 얼굴을 누구에게로 향합니까? 하나님께로, 여호와께로 향하여 듭니다. 간구하죠. 온 유다 백성들에게 금식하라 선포합니다. 이것이 지금 여호사밧의 믿음이죠. 그때 유다 백성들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아마 패닉에 빠져 있어야 될 유다 백성들이 어떻습니까? 사 절 우리 한번 같이 찾아 읽겠습니다. 시작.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아멘. 전쟁이 일어나면 뭐 전략을 짜고 병기를 집어들고 싸울 준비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지금 이 순간만큼은 백성들이 여호사밧 왕의 그 말을 듣습니다. 여호와께 간구합니다. 불가능한 일이 일어나는 거죠. 두려웠는데, 심히 두려웠는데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간 것입니다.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간구하는 자리로 나아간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왜 그랬겠습니까? 하나님은 도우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사람의 생명을 주관하시고 이 모든 역사 가운데 살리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오늘 무수히 힘을 합하여 몰려드는 연합 군대와 같이 우리 가운데도 이런 수많은 문제들이 내 삶을 짓누르고 억누르고 때로는 두려움으로 우리가 거할 때가 있습니다. 내 생각을 억누르게 하고 떨게 만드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어떤 문제 때문에 잠 못 자고 또 뒤척이는, 밤새 뒤척이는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찾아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직 돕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힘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시라는 것이죠. 내 길을 알고 계시고 내 길을 열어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마귀는 어떤 일로든지 우리를 꺾으려고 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꺾으려고 항상 달려들죠. 하나님께 구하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두려워서 떨며 그 자리에 주저앉도록만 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 두려움에 쌓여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는 영적 전쟁입니다. 우리는 혼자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마귀가 우리를 주저앉게 만드는 것이죠. 이러한 영적 전쟁 가운데서 마귀는 우리를 영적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을 압살하려고 온 힘을 쏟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전쟁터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가 스스로 어떻게 이 전쟁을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이 전쟁 속에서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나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붙잡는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를 돌아보시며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구하는 것이죠. 그러할 때 오늘 여호사밧과 유다 백성들에게 해결책을 주셨던 하나님처럼 우리에게 싸울 능력을 주시고 이기게 하시고 길을 열어 주실 것을 기대하시며 기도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호사밧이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을 주시죠. 십칠 절 말씀에 보면 두려워하지 말라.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 아니다. 나에게 속한 것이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이 전쟁에서는 너희, 너희가 싸울 것이 없다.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와 너희와 함께 하리라. 얼마나 참 귀중한 말씀입니까? 어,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이 전쟁을 그치게 하시지는 않습니다. 전쟁을 피하도록 만드시지는 않습니다. 맞서 나가라 하시죠. 맞서 싸우라. 그들을 맞이하라. 그것이 지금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호사밧과 백성들이 맞서 나갑니다. 연합 대군, 몰려오는 대군, 창과 칼을 든 대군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여호사밧이 이십일 절 말씀에 어떻게 맞서서 나가고 있습니까? 백성과 더불어 의논을 하고 누구를 택하였습니까? 노래하는 자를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그렇죠? 군복을 입힌 것이 아니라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의 뒤에 있습니까? 앞에 있습니까? 앞에서, 군대 앞에서 이 찬양하고 노래하는 사람들이 앞에 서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며 이르기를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아멘. 여호사밧은 군대를 뒤로 서게 합니다. 그리고 찬양과 감사하는 자들을 앞에 서게 하는 것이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이것은 정말 큰 믿음입니다. 어떻게 이룰 수 있을까요? 지금 백성들은 피 튀기는 전쟁터 그 속에 예배의 터를 잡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전쟁은 지금 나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쟁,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보면 지금 이 전쟁 속에서 이 감사라고 하는 것은, 감사의 찬양은 그저 노래가 아닙니다. 그저 곡조가 아니죠. 감사는 무기입니다. 무엇입니까? 무기입니다. 감사는 지금 무기입니다. 싸우는 무기죠. 전쟁을 이기는 무기입니다. 창과 칼보다도 위력이 있는 무기가 바로 이 감사의 고백입니다. 특별히 감사 기도는 하나님께 말로써 나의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아, 저 감사한 마음이 있죠. 왜 없겠습니까? 그런 게 아니에요. 내 입술로 하나님께 무엇이 감사한지를 선언하며 선포하며 표현하는 것이죠. 주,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신 특별한 은혜와 은총과 일하심, 역사하심, 내가 낱낱이 하나하나 다 꺼내서 내 입술로 하나님께 아뢰는 것. 그래서 그 모든 일들에 대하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그것이 감사 기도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감사 기도 자체가 믿음이 담겨 있는 것이고, 이 감사 기도가 무기가 되는 것입니다. 영적 전쟁을 이기는 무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감사는 믿음 없이는 감사할 수 없는 법입니다. 억지로 기도할 수 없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감사할 수 없습니다. 믿음이 있는 성도만이 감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감사 기도가 위력이 있는 것입니다. 과소평가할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내 삶이 무너질 순간에 있다 하더라도 이 감사 기도를 하기 시작하면 내 마음이 바뀌어지기 시작합니다. 감사 기도는 내 마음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아무리 내 문제의 문제가 크다 할지라도 감사의 기도를 하나하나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 꺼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이 감사의 기도가 내 모든 불평과 불만과 모든 서운함들을 다 잠잠하게 만듭니다. 감사가 이기는 것이죠. 전에 사역하던 교회 담임 목사님께서 항상 강조하던 말씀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감사만 잘해도 신앙생활 잘한다. 다시 한번, 감사만 잘해도 신앙생활 잘한다. 믿으십니까? 감사만 잘해도 신앙생활 잘하는 것이죠. 그 안에 믿음이 담겨 있고 하나님의 하신 일들 내가 고백하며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이죠. 오늘 여호사밧과 백성들이 이렇게 감사로 찬양하며 전쟁터에 나아갔을 때, 선포했을 때 일어난 일이 이십이 절 말씀이죠. 우리 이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피하였으니. 아멘. 감사가 선포될 때에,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죠. 하나님의 개입이 시작된 것입니다. 언제라고요? 감사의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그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움직이십니다. 감사할 때. 복병이라고 하는 것은 감추어져 있는 병사죠. 눈에 띄지 않는, 생각지도 못했던 그 사람들이 매복해 있는 복병들입니다. 그 복병, 누구도 생각지 못한 방식이죠. 감사 기도를 드릴 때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예상치 못한 복병들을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는 줄로 믿습니다. 일하실 하나님, 내가 생각지 못했던, 숨어 있었던 그 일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감사 기도 잘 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기도하는 가운데 감사 기도가 어느 정도 분량을 차지하고 있습니까? 사실 저도 이 감사 기도를 어, 준비하면서 제 기도 가운데 아, 감사의 기도가 참 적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기도 순서에 그저 감사라는 그 순서가 있기에 그 감사를 그냥 짚고 가는 정도인가요? 아니면 지금 어 제가 감사 기도 드릴 새가 어디 있냐고, 그럴 시간이 어디 있냐고, 지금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만도 바쁜데 언제 감사하고 있겠습니까? 혹시 그런 마음은 아니십니까? 패스, 감사기도 패스, 나의 간구기도, 어, 그렇게 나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데 감사기도라는 것은 오늘 말씀의 본 바와 같이 그저 순서에 집어넣는 정도이거나 패스하고 지나갈 그런 정도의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 감사 기도는 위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게 하는 기도가 바로 감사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복병을 두셔서 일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감사 기도에 대한 말씀이 있죠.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무엇으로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그리하면, 그리하면 지키시리라. 감사로 아뢰 때에, 이것이 감사의 힘입니다. 그렇게 감사 기도의 위력을 믿고 하나님께 감사로 드리는 기도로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마 지난 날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결국 우리가 결국은 감사해야 나의 고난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감사 기도가 터져 나와야 결국 이 고난의 터널을 무사히 지나갔었습니다. 그것이 감사의 마음을 주신 하나님의 일하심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기도의 시간에는 감사의 목록을 한번 떠올리면서 기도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떤 감사 기도 드릴 수 있겠습니까? 감사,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굉장히 추상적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감사 몇 가지 정도, 두 가지, 세 가지 당장 생각하실 수 있겠죠. 제가 시간이 있으면 감사 기도 제목 오십 가지만 적어보십시오. 백 가지를 적어보십시오 하겠지만 시간이 없습니다. 기도로 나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감사 기도가 많을까요? 어, 어마어마합니다. 자, 먼저 나의 신앙과 관련된 감사 기도들이 있습니다. 나의, 내가 복음을 알게 하시고 교회를 만나게 하시며 기도 응답을 주신 그런 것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난 세월 필름과 같이 지나가지 않습니까? 내 기도 응답 주시고 하나님 만나게 하시고 또 교회 만나게 하시고 나 연결해 주신 그 성도들 감사 기도 제목, 나의 구역 여전도의 각 부서 섬기는 성도들 만나게 하신 한 사람 한 사람 감사 기도 얼마나 많겠습니까? 나에게 주신 영적인 성장과 복들 기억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정도 되면 한 스무 가지 되겠죠. 자, 그런가 하면 나에게 이 땅에서 주신 것들에 대한 감사 기도 제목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가정, 배우자, 아들, 딸 세기만 해도 한 대여섯 감사의 기도의 제목들이 딱 모아지죠. 나를 입게 하시고 먹게 하시고 거하게 하신 것들, 나에게 주신 것들입니다. 집안에 두고 계시는 여러 가구들이 있습니다.
책들이 있습니다. 물질적인 복들, 일용할 양식들, 냉장고에 수많은 음식들 하나하나 낱낱이 아뢰면 얼마나 감사할 제목들이 많겠습니까? 이 정도 하면 한 스무 가지 정도 또 되겠죠. 또한 내 삶에 여러 고난과 시련들 있으실 것입니다. 그 수많은, 수많은 고난과 어려움들 이기게 하신, 극복하게 하신 은혜들이 있습니다. 직장에서 만났던 사람들, 승진과 또한 대인 인간관계에 관한 감사들이 있습니다. 내 건강 어떻습니까? 그냥 쭉 건강하게 살아오셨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셨습니다. 인생의 수, 수많은 순간마다 낫게 하시고 치료하게 하시고 일어서게 해 주셨습니다. 내 가정에 관련된 위기 속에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도움을 주시고 역사해 주셨던 수많은 일들 한 스무 가지가 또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내 주위 모든 분들 한 사람 한 사람 열 분, 스무 분, 오십 분, 백 분, 음, 교역자와 직원분들만 해도 삼십여 분이 계십니다. 또 각 교회를 섬겨주시고 말씀으로 감당해 주시는 이 모든 얼마나 감사합니까? 매 시간 매번 범사에 모든 일에 감사의 기도로 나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로 선포하며 능력 하나님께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핸드폰에 보면 수많은 알람들이 아마 있을 거예요. 쭉 보면 다 기상 알람들 <laughs> 얼마나 많습니까? 네 시 삼십 분, 네 시 삼십오 분, 네 시 삼십오 분, 다섯 시 삼십 분, 여섯 시, 일곱 시, 밥할 시간. 그런데 그 알람 속에 우리의 감사, 감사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 알람을 둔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의 영혼 가운데 감사를 선포하며 감사의 기도로, 그래서 내가 이 영적 전쟁 가운데서 감사를 무기로 삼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